그래픽 버그 걸렸어서 그 아이템이 안 보이더라고.
인게임 쓸 거예요?
인게임 쓰죠.
인게임 써요. 응.
아씨, 불리한데. 어.
Hi
Hi hi hi.
스무 살 여자, 스무 살 여자, 스무 살 여자 찾아요. 스무 살 여자.
저예요.
Hi hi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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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해봐.
몇, 몇 살?
아,
아,
여자 몇 살?
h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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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무 살.
안 들려요?
스무 살?
안 들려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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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나랑 같이 파티할래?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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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아, 근데 다른 다른 분들
들려 들려?
들려
되게 마이크가 되게 작은데?
원래 그래요.
들려, 들려요?
들려 들려 잘 들려
Yes
들려 들려 들려?
잘 들려
yes 들려요 들려요.
예.
미르님 바보.
들려 들려 들려.
잘, 잘 들려?
들려 들려.
잘 들려?
미르님 바보.
이런 쌍.
어, 들, 어 들리네. 어 들리네. <laughs> 아, 이거 불리한데.
야, 이 새끼야.
내가 먹었지롱.
GuGGa 같이 가, 나도 알려줘.
어딨어요?
따라다녀야겠다.
어, 미르님이다. 왜 자꾸 나만 따라댕겨요?
이거 마이크 항상 키기 안 돼요?
<laughs>
이거 마이크 항상 키기?
안 돼요, 안 돼요.
오이 오이 오이. 아야. 어, 총알. 어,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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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트러블 트러블
네.
트러블 트러블
와, 되게 신기하다.
왜요?
트러블 먹는 거 봤어요, 네.
와우.
<laughs>
어, 그럼 싸, 싸요, 그냥.
아니, 먹, 먹은 적이 없는데 먹었다고 봤대.
아, 아유 자꾸 벽에 부딪혀. 아, 이거 뛰어댕기면 흑흑거리네.
어.
어이?
에이케이네, 에이케이님 수상해.
만두 안녕? 어, 요거 먹을래?
그래? 어, 나 먹여줘.
Ooh, an upgrade.
아, 나 먹고 싶었는데.
아, 트러블 맞는데?
어, 음.
아, 만드님 아니야, 진짜?
I've got the antidote.
왜, 왜 벌써부터
의심스러워.
또 에이케이
막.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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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가.
같은데.
네.
아니, 왜냐면 내가 구석에 숨어 있어서 그냥 누가 먹는지 보고 있었거든.
<laughs> 왕, 왕 어둡당. 이거 뭐야, 이거 미르님인가?
아이씨, 저, 절로 가, GuGGa.
아이 깜짝. 알았어, 갈게요.
하나 꼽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데려가, 나 데려가.
안녕.
이거 책, 책 놔두고 해야겠다.
어, 저 뭐야! 에, 떼, 떼, 떼.
쏜다. 쏜다.
<laughs>
아유, 죄송해요.
쏜다. 같이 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힉! 이 층 도망가야지.
책 나랑 같이 다니자.
그래.
아, 미르님 와. <laughs> 자꾸 나 쫓아다니면 그림자 막힌. 어, 잠깐만. 도망가자, 도망가자.
섹터 이로 이동해요, 섹터 이.
미르님 따라오세요. 미르님 오고 계신가? 아, 오고 계시네.
아 추워.
와우.
아 추워. 따뜻하다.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는 건데 이 급식아.
젠장.
급식이래.
급식이.
미치겠네. 나보고 급식이라고 해.
너무 웃겨.
진짜 계속.
어, 추적, 저, 저 감, 함, 감지기.
일로와, 일로와. 아무나 먹어요. 에이케이님 해봐요.
이봐 이거.
에이케이님. 만두님 에이케이님 해봐.
해봐요, 해. 해.
또라블이라니까 또라블.
또라블 해봐
아니, 만두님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은.
에이케이 맞으면 나도 맞아.
어, 뭐야.
<laughs> 에이케이 맞으면 나도 맞아.
<laughs>
와, 현, 현명하다.
알아서 해. 어, 어, 뭐야.
잠깐만, 감지기 갖고 계신 분이 누구라고요?
저 있어요 저 만두.
나 못 먹었는데 이번 건.
그러면 그러면 에이케이한테 하면 미르님도 세트잖아.
음, 어, 세트야.
<laughs>
저, 저 해봐요, 저 해봐.
그렇지 그렇지.
아, 네, 또라블 먹는 거 봤다니까.
저 또라블이랑 같이 다녔어요.
또라블 아니에요?
네, 또라블 먹은 거 없었어요.
아니야, 초반에 먹었다니까 초반에.
초반? 아, 그러고 보니 시작하자마자 바로 앞에 뭔가 없긴 하더라고요, 피가.
아니라니까 그때.
애기님 아니에요? 애기님 검사해야겠다. 검사할까요?
아, 저, 아, 검사해요, 빨리 검사해, 검사해.
아니야.
음, 해봐봐, 해봐봐.
아니, 알겠습니다.
빨리 배,
아이씨.
해봐 해봐요 해봐요.
아, 빨리 내 배째요.
난, 아, 나 도망가게.
빨리.
나 도망가게, 그럼.
빨리 내 배, 배, 배 가르라고, 빨리.
나도 도망가게. <laughs>
아니, 의심스러운 그 뭐지? 또라블 문제 합시다. 봐봐. 평상시라면 자기가 자기가 어?
아이
하세요.
자기가 아니라고
그래.
깜짝이야.
온대.
<laughs> 그냥 해.
해. 그냥 그냥 해요. 어. 야, 야, 진짜 나 아니라 해도 진짜 믿지도 않고.
또, 또, 떨어져 맞네.
아니라니까.
어, 괴물들.
어, 변했어, 변했어, 변했어.
어!
오, 괴물이다, 괴물, 괴물.
야야야야야야!
오, 괴물, 괴물, 괴물. 오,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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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내 뒤에! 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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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엉덩이 딱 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미르님 아니야?
한스랑, 한스랑 알렉스는 일단 사람이고, 만두님도 사람이고, 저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이고.
하나, 셋, 넷. 미르, 한스, 한스랑 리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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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도대체.
한스랑 리첼. 국가랑 조니브.
오, 괴물 소리 난다, 괴물 소리, 괴물 소리 난다.
어, 저, 저, 아유, 뜯기고 있다.
야, 야, 맛있게 먹는다. 아, 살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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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국가도 아닌가 보다, 무서운 거 보니까.
어, 어, 완전 무서워.
아니 퓨즈 퓨, 근데, 근데 퓨즈는 안 꽂아요?
아, 국가는 아니다.
그죠? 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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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은 거예요?
퓨즈 어디다 꽂아? 나 데리고 가.
나 살아 살아있는 사람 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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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르님하고 미르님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손 미르님 미르님하고 난가? 미르님 미르님 어디 있어요? 미, 미르님 죽었나? 미르님 미르님 살아
어, 나 어디로 가야 돼, 나 이렇게.
아니 그러면 지금 사, 사 살아있는 살아있는 사람이 미르님밖에 없어요?
아, 또, 또 안 데리고 가, 씨. 아, 또 죽었어, 아이, 씨.
아, 이거 또라블 캐리다.
아, 이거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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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진짜 또라블 캐리다.
아저씨였어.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또라, 또라블 캐리였다.
와, 미르님 진짜 못하신다.
아, 미르님 죽이고 싶었는데, 아, 저 혼자서 죽으셨어. 아,
아이씨, 내 말 맞았어. 아.
정책, 정책 들켜갖고 제가 퓨즈를 하나 갖고 있었거든요.
아, 내가,
와.
미르님 진짜 못한다.
퓨즈를 갖고 있던 거를 퓨즈를 일부러 안 꼽았어요.
나도 퓨즈, 나도 퓨즈 하나 먹고 안 꽂고 있었는데.
<laughs> 진짜 못한다.
<laughs> 일부러 안 꽂고 있었어.
와,
아, 내가 그만이 또러블이라도 사람들이 의심을 안 해.
<laughs>
왜냐면 내가 처음에 시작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벽에 숨어서 누가 먹는지 보고 있었거든. 또러블이 먹고 가는 거야. <laughs> 벽 뒤에서 숨어서 보고 있는데.
아, 일- 그 두 번째 때 일부러 퓨즈 안 꼽은 게 되게, 아, 신난?
아, 아, 나 변신해갖고, 어, 무섭다, 무섭다 하니까 미르님, 어, 국가는 아닌갑다.
아, 나 심지어 에이케이님 왜 내 죽고 있는 거 그냥 보고 있던데? 나 왜 안 살렸어? 어? 나 왜 안 살리는 거야?
죽였지 당연히 뱀을.
아니, 내 앞에 내가 죽어가고 있는데 나를 왜 안 살렸냐고.
에마 주사위가 하나인데 어떻게 살려 이 멍청아. 씨.
에라이.
괴물 있었어, 괴물.
아, 너무 웃겨. 아,
아, 너무 웃겨, 진짜. 어, 또, 또라블 진짜 멋있었다.
자, 갑시다.
또 한지야, 나.
아, 아.
Hi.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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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요 여자.
Hi, hi.
Hello, hello.
나 계속 나 알렉스. 계속 알렉스야.
여자 어디서?
게이가 여자 찾네. Hi, hi.
Hi.
Hello.
여자 없어?
트랙스가 왔어.
미린이 범인이다.
여자니?
아우, 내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자, 난 사람입니다. 난 사람이다. 다들 사람이겠지만 나도 사람입니다.
뭐, 왜 벌써부터 입을, 입을 막.
Thank you.
아 뭐야 급식이야 안 해.
마, 마도 따라다니면서 배워야지.
어?
네, 저 따라오세요. 네, 사람 맞아요?
어?
사람 많아요.
없어졌어.
먹어요.
에?
뭘요?
만두가.
만두?
나 여기 있는데 아까 그 자리 있어, 그 자리.
뭐 어떤 거?
어, 저거 저거 어떻게 키지?
어, 저거 요 스위치 있어요. 여기.
아, 스위치 스위치 여기 있다. 스위치 여기 있다.
이거
오케이, 됐다. 어, 잘하는데? 어, 잘해.
I've got a camera.
오, 어, 카메라 카메라 좋겠다.
카메라 뭐 쓸 줄 몰라요.
그거 괴물 가까이 오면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쓰면 눈 녹아요?
그럴걸요?
아, 당해본 적도 없고 써본 적도 없어.
플래시 팍 터지면서. 어, 아, 아, 내 총알. 만두 안냐?
미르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 어디?
괴물이죠?
기모띠.
괴물이죠, 미르님.
아, 같이 가봐, 그럼. 또 없어졌다, 아이씨.
또라블님 또 괴물이지.
아니, 야, 야, 고딩. 고딩 이거 먹어봐.
뭐, 뭐.
이거 먹어봐.
어, 사람들이 다 어디 갔지?
이거 먹어봐.
아, 여기 있다.
어, 안 된다.
잠깐만. 음, heal pack 있고. 어. 만두 만두.
아, 권총총알 하나도 못 먹었어.
야, 내가 방금, 방금 내 의심한 거야, 너?
앙, 음, 아니, 누구나 다 의심하는 거 아니야?
어.
오자마자 heal pack을 검사하고 있어?
<laughs> 당연하지.
만약에 내가 안 먹고 딴 사람이 먹었으면 바로 내 의심했을 거 아니야.
그걸 모르지.
이거 같이 가자, 국가.
어딨어? 어딨어, 만두?
그, 그, 여기, 여기, 여기 중간에 있어. 골목에.
방금 누가 퓨즈 꼽았어요?
어,
제가 꼽았어요, 제가.
퓨즈, 퓨즈 찾아가자.
퓨즈 찾으러 가자.
진짜로 또라블이 꼽은 거 맞아요?
아, 맞다니까.
잠깐만, 어.
지금 하나 더 까볼 거면.
아, 깜짝이야.
<clears throat> 만두가 웬만하면 같이 가자는 소리 안 하는데?
퓨즈 어딨냐? 퓨즈, 퓨즈.
무섭거든.
휴지 하나만 더 꼽으면 되는데.
국가 위험해.
내가 꼽을 건데
따라가지 마.
퓨즈가 없어.
어디 어디 이거 어떻게 올라가?
미르님이 더 위험한 것 같아요.
그럼 국가 네가 앞장서, 내가 따라갈게.
나, 아니, 어두워서 길을 모르겠어. 어, 막 벽, 벽으로 가잖아, 막.
나도 안 빈다.
퓨즈, 없- 퓨즈 없나?
어디고, 여기. 퓨즈, 퓨즈.
퓨즈, 퓨즈.
어, 깜짝아. 에이케이?
네. 왜요?
어, 에이케이 아니야.
왜 퓨즈가 안 보이냐?
내, 내가 사람인 거 보니까.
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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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는다. 어이 깜짝이야 이씨.
어, 다음, 다음.
갑, 미르님 빨리 저 아이콘 따라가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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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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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또라블이네. 어이 깜짝이야.
어, 좆됐다. 나 어디 갇혔다. 나 어디 갇혔다. 어, 이거 죽겠는데? 아, 여기다. 아, 왜 이렇게 어두워? 아.
이번, 이번 판 되게 수상한데. 아.
나 아니라고. 나 한 번만 더 죽여봐라 진짜. 이번엔 나 그냥 또라블 사만 쏘기 전에 나 그냥 다 쏴버, 쏴버릴 거야 진짜 또라블.
<laughs> 어, 급식이 빡쳤다. <laughs> 다들 어디 계세요? 다들 어디 계세요?
여기,
무서워요.
에이케이랑 미르님은 조용히 뭔가 하고 계셔.
국가네, 국가.
어? 뭐가요? 어, 너, 너, 나 혼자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국가네.
이거 여기 어디야?
아, 인게임 마이크 하니까 Alt 누르기가 귀찮아.
그래서 전 B로 바꿔놨어요.
음.
아, 나는 마우스 마우스 버튼에다가.
먹지 마.
뭐, 뭐.
먹지 마.
아, 여기 다 계시네. 아우.
Now who shall we scan, huh?
왜 네가 먹어 이 급식아.
미르님 자꾸 피, 피 계속 쳐다보시는데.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미르님, 미르님 이거 드시고 싶죠?
아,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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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드시고 싶죠? <laughs> 드세요, 드세요. 와서 드세요.
아, 먹을 줄 몰라.
국가님 아니야, 국가님 아니야.
나 아니랄까.
나도 아니라니까.
퓨즈, 퓨즈.
어, 이거 없어졌다. 한 개. 이거 한 개 없어졌다. 이분가?
이거 원래 하나 아니에요 이거?
이거 하나예요? 두 개 아니었나?
아, 반만 있는 것도 아, 있는 걸로 아는데.
아니, 두 개였는데? 하나 없어졌어. 이분에, 이분에 내 옆에 이분 있었는데.
나 아니라고!
<laughs>
아, 고딩이브 방금 전에 추적기, 아니 추적기래 그 감별기까지 먹고 했는데.
썼어, 나는.
어, 왜 이렇게 따, 왜 이렇게 따라와.
아니, 아니, 아니면 미르님인가?
나 국가님.
누구한테 썼어 그거 추, 감별기?
잠만, 잠만. 여기서 누가 먹고 갔는데, 이거?
아, 나, 나.
그 감별기
자, 또라블,
그러니까 가
누구 썼어?
아닌데. 에이케이님이다, 에이케이님이다.
뭐 개소리야 갑자기.
먹었잖아. 먹었는데 왜 안 설치해?
<laughs>
<laughs> 퓨즈, 퓨즈, 퓨즈.
어디? 어, 나 퓨즈 먹지도 않았어 임마.
퓨즈! 여기다 퓨즈!
나 이제 막 올라왔어 이 멍청아. 이씨.
퓨즈, 퓨즈. 아, 몰라. 일단 퓨즈 찾자. 만두 어딨어? 아, 퓨즈 여기 있다.
나
퓨즈 여기 있다. 퓨즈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없는 데가 저기다. 저기로 가야 되는데. 길, 길, 길이. 어, 꽂았나?
다음 순간에, 어.
다음 주나.
꼽았네, 꼽았네요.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 아, 여기 있네. 올라가자.
미르님 살아계시죠?
여기 아니야.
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예. 아니 이번 판 너무 안 죽었는데
아, 뭔가.
불안한데 나.
뭐지 설마 괴물이 뭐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다 죽이려는 거야?
<laughs>
아이, 그 정도 실력 안 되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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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그래, 왜.
어, 스위치.
어, 이, 이브 아저씨 방금 그 감별기 누구한테 썼어?
나, 나, 나. 나 아니었어.
국가님?
I found a camera.
국가님한테 썼어요, 국가님한테.
이분님하고 국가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까 이브 국가님한테 그 감별기 쓰고 이노라고 하더니 갑자기 밤 되고 내가 퓨즈 먹고 안 했대.
만두님, 아, 독주사기 제가 먹을게요.
I've got a syringe.
난 퓨즈 먹지도 않았는데.
자, 나 미르님이라 있거든요?
<laughs>
너 방금 나한테 에이케이라 이렇게 말했잖아 이 급식아 이씨.
어, 뒤에, 뒤에, 또라버니 뒤에!
급식아.
왜 안 먹어, 저거를?
뭐, 뭐 있었어?
아, 퓨즈!
아, 뭐.
어, 내 앞에 괴물 지나갔다.
잠깐만, 여기 지금 그게 있고.
여기서. 어, 씨! <laughs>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이거?
으! 으! 나 죽어! 아!
아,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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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 거야?
<laughs>
에이,
아유, 마지막에 회식 한 번 했네.
봐봐, 에이케이라니까.
아,
에이케이였구만. 에이케이였구만.
간, 간단하네.
그봐, 저기. 또 웬만하면 같이 가자는 소리 안 해, 쟤는.
만두하고 에이케이였네. 에이, 만두 그래 진짜
만두
그래.
조용하. 갑자기 만두가 조용하더라.
아, 나, 내 마이크 안 들렸어?
안 들렸어.
나 계속 떠들고 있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까 만두가 국가 같이 가자 했을 때 좀 이상했어.
네? 어, 막판 해야겠다. 아니, 나 가야겠다.
한 판 더, 한 판 더, 막판, 막판, 막판.
어,
어.
찐막 찐막.
막판, 막찐, 막찐, 막.
진막.
지금 막 서버 만들어야 돼.
아, 서버 만들어야 되는데?
찐막.
<laughs> 서버 만들어야 되는데?
괜찮아.
<laughs> 서버 서버 만들어야 돼.
찐막, 찐막. 찐막.
어, 오늘, 오늘 설사로 인해서 연기합니다.
아, 힘들었어.
아, 힘들다, 진짜.
와, 만두님 광래바시네.
이거는 진짜 친한 친구랑 하면 안 되는 게임이야, 이거는.
이거 나중에 불신, 불신만.
진짜로 친한 친구.
분심만 쌓여 이거.
아, 사람이 초췌해진다, 진짜.
서로 서로 못 믿어 막.
어.
믿을 수가 없어. 믿을 수가 없어.
어, 난스다.
Hi, hi.
Hi hi, 안녕하세요.
여기 여자 있어? 오빠가 캐리해줄게.
여자 없어요. 꺼져.
오빠가 캐리해줄게.
한스네 나.
미리님 바보.
인게임 끄고, 인게임 끄고.
미는 미느님 바보.
뭐라고요?
미느님
게임.
뭐라고?
바보.
어,
마이크 안 껐어요. 거기.
아주, 아주 돌림 노래를 불러라, 이 쌍놈의 새끼들아, 그냥.
고.
<laughs>
<laughs> 미느님 미느님 녹화 중이에요.
국가님 마이크 안 껐어요.
알게 뭐야, 이씨.
아, 마이크 안 껐네. 아 아 아 미느님.
어, 어.
네.
This is all mine.
이거 뭐야? 이거 마인? 트랩? 이거 어디다 설치하는 거야 이걸?
그거 그냥 사람 지나가는 곳에다가 깔아요.
그 좀비만, 좀비만 뭐 맞는 것 같은데?
피. 피 있는데 놔둡니까? 피.
아, 부비트랩이야?
그런 데다라, 그런 데 말고.
좀비만 터지는 걸 알고 있어요. 그거.
그래? 아, 사람이 좀비가 사람일 때도 안 터지고 밤에.
밤에, 밤에. 누가 이거 샷건 좀 먹게 도와주실 분.
내가 할게.
응.
바로 앞이네.
Thank you.
얍.
I've played laser tag before,
아, 만두님
빨리
okay?
먹었어.
샷건 먹 드셨네.
잠깐 피 없어졌네 여기.
어디요?
이거 방금 있던데 만두 있던데.
어디?
어?
어라? 어라?
어?
마, 만두.
만두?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만두 아저씨?
어?
국가 근처인데 들었어, 못 들었어?
아니, 난 오고 있었잖아 이씨. 오고 있었잖아 이씨.
그러니까 피팩 들리잖아.
니는 와 있었고. 니는 와 있었고 오, 난 오고 있었잖아.
아니, 피팩, 피팩 소리가 들리잖아.
아니 근데 오시, 오시자마자 없어졌잖아요.
진짜 쏜다, 나도.
<laughs>
어? 나도 쏜다.
<laughs> 만두 어디 갔어?
어, 퓨즈, 만두 퓨즈 먹었다.
만두,
퓨즈 먹었어, 퓨즈. 하나 꼽아요.
나도 먹었어요. 어딨노?
꼽은 거 맞아요?
어, 꼽았어.
어, 여기 있다. 어, 이거 어떻게, 어, 됐다. 꽂았어요.
퓨즈 하나 위층에 있다.
아, 마, 그럼 만, 만두 아닌 거야?
아이, 모르죠. 첫 판이니까 뭐.
모르죠, 모르죠.
첫 판이니까 일단은 해주고. 퓨즈 하나 더.
잠깐만, 한 분이 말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이네.
퓨즈 찾고
에이게이네.
저 아까부터 계속 말하고 있었잖아.
Alt 누르고 말해야지.
십육.
한 번도 말 안 했어.
아, Alt 누르고 말하고 있었어요, 저.
<laughs>
퓨즈 찾았어요?
퓨즈.
아, 지금 꼽으러 가고 있어요.
누가? 어, 알았어.
문 앞에 있을게. 기다릴게. 빨리 열어줘.
꼽았어, 꼽았어.
아, 탈출구 또 이 층이야?
깜짝이야.
가장! 어, 추워.
내가 먼저
섹터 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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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추워.
갈 거야!
어, 추워.
아카데미 안 먹나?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문 열어라. 트랩.
Leave this to me.
먹으세요.
네.
난 있는 거여서.
와. 이 층 혈팩 있는 데서 부비 트랩.
아니, 좀 나도 좀 먹자고요. 미로님 여기 여기 발판 좀 올라와서.
일단 죽으신 분 없는 거죠 지금?
아직까지는.
Yes.
아직까지.
저 검사킷 먹었어요, 검사킷.
아, 미르님 살았어요?
네, 해봐. 잠깐만,
저,
네, 만
미르님 해봐요, 미르님.
그 마, 아니 만두님 해봐요. 만두님 아까
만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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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나,
만두, 만두, 만두,
이상했어.
나요, 나, 나.
만두 일로와, 만두 일로와, 만두 일로와,
만두님 해봐요. 만두님.
아,
만두 일로와.
아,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국가, 국가, 국가,
만,
예, 예, 저, 저.
만도님 일로 와봐.
국가, 국가.
만두,
국가,
아, 만두님 해봐요.
만두,
국가.
만두님.
만두, 만두.
I've placed a tracker. Watch where they go.
아, 만도님 아니야, 만도님 아니야.
아, 쏠 뻔했네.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아까, 아까, 아까 또라블님하고 만두하고.
아니야.
어?
모르겠다.
근데,
아니,
만두 만두
방금 누가 샀어?
아, 방금 내가 잘못 눌렸어, 잘못 눌렸어.
선동했던 사람이 누구였죠? 맨 처음엔?
국가, 국가, 국가.
아, 잘못 눌렸다니까.
국가님이었는데.
그거 아니야.
국, 국가인가?
나 아니라니까. 어, 퓨즈, 퓨즈. 요 앞에 퓨즈 있다. 퓨즈, 저기다.
난 내 살기부터 찾겠어. 총알을 먹겠어.
총알은 넉넉하게, 항상. 아씨, 너무 어두워, 여기.
Found some armor.
어, 괴물.
괴물, 괴물, 괴물!
아! 아!
어, 어.
아이, 누구야, 이거? 아, 진짜, 씨.
저 가운데 괴물 있어, 괴물 있어.
애기, 애기는 아니고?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다.
살려줘.
누구 괴물이었어, 누구?
자, 미르님이네, 미르님.
누구였어?
내 뒤에서 나타났다.
미르님이에요?
섹터 삼, 섹터 삼. 이 층에 있었어요, 그때.
만두가 의심스러워.
나 아니야, 진짜.
이거 만두야. 이거 만두야, 백 퍼센트. 아, 만두? 만두하고 에이케이 같은데.
다 아니라 하죠.
미령님, 미령님?
<laughs>
자기가 어? 자기가 괴물이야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너라고 진짜.
그쵸?
미령님, 좀비면 뭐 참치입니까?
미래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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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좀비.
말을 더듬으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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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금 길 찾기도 바빠. 어, 말 시키지 마.
이거 뭐-
어, 한 명 죽었다.
아, 민도님, 저 주사기, 주사기.
아니 그거 독극물 먹는 거 아니에요.
주사기 아니야 이거?
독극물 독극물.
Stay away or I'll inject you.
나 먹었어.
싸 싸 싸. 이거 독극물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독극물은 뭐 하는 거?
Help me with this one.
아, 왜, 왜 죽여, 왜 죽여?
독극물 먹는 거 아니에요.
쏴요, 쏴요, 쏴. 죽, 죽었나?
아, 또라버리네.
둘 중에 한 명인데.
또라버리네.
어?
어, 피 빠는 소리, 피 빠는 소리.
또라버리네.
어, 피반 소리 들렸는데?
아, 이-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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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
야, 연기력 벗어.
이브?
이거 어디?
나 꼽는 거였어, 미친. 뭔 소리예요?
위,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Threat neutralized.
또 누가 먹었는데?
이브 아니야? 누구야? 이브, 이브, 이브밖에 없는데?
나 이브 쓰러뜨렸어, 이브
또라버리고.
나 아니라고, 나 진짜 아니라고.
쓰러뜨렸어.
아니, 이브밖에 없어.
와.
아, 트러블 트러블이네.
누구든지 진짜 아니라고 하지.
씨.
아니, 뭘 줘요. 이브밖에 없다니까?
닥쳐, 나 나갈 거.
어, 변신했다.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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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어!
어,
싸, 싸, 싸!
어, 진짜. 야, 야, 어딨어? 야.
Everybody stay calm.
야, 애기 순발력 벗어.
누구, 누구야, 누구.
누구?
씨발, 다 오지 마. 나 욕할 거야, 나 진짜 그냥.
얘네들, <laughs> 얘네들 막 고딩 입으로 죽고.
아, 오지 마, 오지 마!
욕해, 이 개새끼야.
와.
씨발놈아.
이게 게임이지.
아, 진짜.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에이케이라고.
이게 게임이지.
트러블하고 에케이죠.
어, 또라버려, 에이케이.
예.
아,
그럼 누가 나 죽인 거야? 또라, 에이케이.
제가 변신을 처음에 했어요.
아, 아,
두 번째 라운드에서. 에이케이는 변신 안 했어요. 마지막 라운드만 했어.
아, 또라버리구나.
아, 또라블님이 국가님 죽이고 나머지는 제가 다 죽이고.
어.
봐봐.
아, 개것 같아.
아,
아니, 근데 미르 형님하고 이브님하고 너무 의심스럽게 다녀 자꾸.
아, 진짜.
그니까.
아니, 나는 옆에 있는 거, 그거, 그거 주웠다고. 그거 꼬았잖아.
어, 내가 범인이요 하면서 돌아다녀.
아, 나, 나, 나는, 나는 솔직히 엑스맨. 약간 엑- 엑스맨 필 있었지. <laughs>
난 진짜 한이, 한이, 한이 서린다, 한이 서려. 아.
의심스럽게 안 다니면 되는데
재밌네, 이게. 어.
자꾸 의심스, 자기 의심스럽게 만든다니까.
아, 아,
나 자, 나 자꾸 의심하니까 난 좀 엑스맨 필 좀 냈었지, 뭔말에. <laughs>
역시 그 난잡한 틈에 피 먹고 그 입으로 몰아가고.
아, 너무 웃겨.
<laughs>
여기까지.
음.
아.